그게 뭐예요? 글발 보스가 뭐예요?
아, 저 제 본캔들 템 팔고 있어 지금. 템 많이 팔았어. 근데 팔려갖고 보스가 안 돼. 보스가 안 돼갖고.
아마 이제 글자님도 하나하나씩 템 맞추고.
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진짜.
예. 나중에 또 이제 그 컨텐츠 있잖아요. 그 데미지 공개.
네, 데미지 공개하는 컨텐츠를 또 가야죠. 그러면 템 맞추고 템 껴갖고 데미지 공개하는 그런 컨텐츠 가야죠.
예. 아니 그런 거 어떻게 뭐 이제 나는 이제 약간 매알못이라 아니 어떻게 혼자서 혼테일 잡을 수 있어요?
예. 혼테일이요?
나는 나한테 최고 센 보스 두 명이 자쿰하고 혼테일.
자, 혼테일은 그냥 가서 키 한 번만 누르셔도 그 감스팀 잡을 수 있어요. 내 캐릭으로.
지금이요?
키 한 개만 잡아도 그냥.
아 지금 죽이면 안 돼요 그럼?
아, 그럼 갈 수 있죠.
아 나 혼테일 한 번만 죽이자. 그 싸가지 없는 새끼 저.
네.
자 여러분들 저 혼테일 한 번만 죽일게요. 자 여러분들 혼테일 한 번만 잡아볼게요. 자 한번 잡고 싶어가지고 혼테일 죽이고 싶어가지고 딱 한 번만 죽이고.
제 캐릭에 템이 없어요, 여러분들. 많이 팔려갖고 무기나 이런 게 없는데 그냥 약한 거 좀 데미지 좀 이해 좀 해줘라.
예. 아 저 혼테일 한 번만 죽이겠습니다 여러분들.
당신이 저의 주인이시군요.
그걸 잡고 싶어 하셨구나.
예.
왜 싸가지가 없었는데? 혼테일이.
아니 그때 그 혼테일 새로 나오고 그 친구가 이제 메이플 아이디를 맡기고 갔단 말이에요.
아이 뭐야. 네, 메이플 맡기고 갔는데.
예. 근데 그게 뭐 사냥 뭐 같이 가는 그런 건데 아니 혼테일 때문에 죽어가지고 하여튼 존나 빡쳐요.
그러면 작품 한번 잡게 해드릴까요? 작품 혼테일?
자쿰 혼테일 동시에 같이 나와요?
아니요. <laughs> 동시에는 안 나오죠. <laughs> 던전이지, 던전이. 도피하면 되지. 근데 일부러 해드린 거야.
자쿰은 자쿰 두고 나오잖아.
예. 그러지.
자쿰은 그래도 약하지 않아요?
작품이요? 아, 작품은 허접이죠. 이거를 도핑을 하지 말고 이거 크리티컬 100% 뛰는 걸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원래 스택 공유 4천만이, 6천만이었는데 노오퍼 4천만이었는데 이거 지금 템 팔아갖고 많이 낮아요. 도핑은 안 하는데 여러분들 보기 좋으라고 템을 좀 살게요. 네, 지금 템 팔고 템이 지금 무기가 있단 거예요. 무기가 이런 거 쓰레기 끼고 있어 그냥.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노자 끼고 노자. 아이템 강화 안 된 거예요. 노강화. 네.
오, 아니 글자님 윈브는 왜 접었냐고 좀 물어보네. 윈브.
윈부요? 아니 오래 했어.
예.
1년 했어. 1년. 1년 해갖고 이제는 질리만 하죠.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걸 해줘야지 이제는. 자, 혼테일을 카오스 혼테일을 잡게 될까요? 아, 이게 혼테일하고 카오스 다 한번 잡아보세요.
아 이게 여기서 바로 갈 수 있구나.
네, 지금 추방 좀 하고.
아니 왜 쪼방해요?
아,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여기 강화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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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자 지금 그 어떤 시청자분이 세 글자는 이정재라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정재요?
예. 저분 혼테일한테 물리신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자, 이거 보이, 뚜뚜님 보이시죠?
예.
저거 따라오는데, 키, 요거 한번 누르시면 돼요, 요거.
예.
요거, 시프트, 시프트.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뒤져요, 이렇게. 죽었어요.
예?
죽었어요. 일단 한번 죽었고, 그 다음에.
아니 뭔 소리야? 혼테일 존나 셌는데.
자, 그리고, 그리고 또 눌러보세요.
야 뭐야 이게?
누르고 있어보세요. 누르고 있으면 돼, 이거는 그냥.
뒤졌죠?
에? 아니 이게 아닌데?
자,
원래 존나 셌는데?
와, 개세다.
템이 없는데도 이거는 약한 보스니까 이제는. 자, 여기서 누르시라고 때 컨트롤 누르시면 돼요. 알았죠?
네, 컨트롤. 오, 그렇지. 이제 나온다.
지금 원하시던 혼테일이에요.
와,
좁혀고 싶던 그 혼테일.
와,
맞으십니까? 좀 약간의 옛날 느낌을 좀 가져가시려면은 약간 옛날 느낌을 가져다 드릴게요. 놔주세요. 원래 아시던 혼테일 이 200이 맞죠?
존나 세야 돼, 진짜로.
네, 존나 센데 존나 약해요 지금. 그냥 툭 하는 거 기본 공격 툭 때려도 안 죽네. 미안해. 템이 없어갖고 씨발 이건 좀
근데
아,
대처 세다 야.
죽었네.
뭐야. 아니, 기본 공격 3방으로 죽었어.
아, 원래 기본가 한 방에 죽는데 지금 템이 없어갖고 양해 좀 주세요 여러분들. 기대기 내려갖고 잡는 거 보여드릴까요? 기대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혼테일 들어가는 게 존나 웃기네.
그러니까 씨발.
들어왔다. 아우, 씨발. 말하면서. 아니, 들어가는 게 존나 웃기네. 지도 나름대로 보스인데 쳐맞고 들어가는 게 존나 귀엽네.
약간 새로운 스킬 잡게 해드릴게요. 이번 요거 있죠? 요거요. 홈키. 요거 한번 누르세요.
예.
홈키.
아, 알겠습니다.
홈키 요거 한번 눌러주세요.
예.
자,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 돼. 지금 누르시면 돼. 다 됐어요?
와, 오, 머리키.
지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옛날 혼테일이 아니야.
와.
지금 옛날하고 완전 달라졌죠, 여러분들.
지금 제일 센 게 누구예요, 그러면?
뭐가요?
제일 센.
보스? 그러면은 하드루시드인데 그거는 잡긴 잡아요.
예.
잡긴 잡으면 지금 제가 템이 없어서 안 돼요. 그럼 파티원들끼리 같이 가야 돼요. 파티원들끼리.
아.
파티원들끼리 같이 가야 되는데,
아니, 컨텐츠로 그 보스 잡으러 많이 가세요?
예, 하드루시드는 잡아러 갔었죠.
오, 재밌을 것 같아, 이런 거.
잡았었어요. 하드루시드를. 루시드인데 이거 존나 이쁘지 않아요?
아니, 얘가 엄청 세요, 근데?
얘가 지금 제일 센 애예요.
이야.
6명 모이면 잡아요. 지금은 충분히 잡지.
아니, 근데 핑크빛 한번 잡아달라.
핑크빈?
네.
아, 이거 좀 괜찮은데 이거? 핑크빈 직접 잡아보세요. 그냥 막 누르시면 되니까 막 누르고 있으면 그냥 잡힐 거예요.
핑크비는 근데 이제 잡는 키우는 캐릭터 아닌가요?
아, 그렇죠. 키울 캐릭이었는데 쉽게 잡을 수, 아, 원래는 보스예요.
네.
원래는 보스인데 넥슨에서 하나 나은 거예요, 나은 거. 자, 여기서 카오스로 가는 거는 감스트 잡기 힘드니까, 아, 제가 잡는 거 보여드려요?
예, 그래도 고수가 하는 게.
오케이. 오케이, 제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카오스는 좀 시간 걸리니까 노멀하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건 지금 일반 노멀 핑크빈. 옛날에 이 보스도 30명이 가서 잡았어야 되거든요. 지금은 그냥 혼자 잡죠.
이야.
아니, 아까 그리고 그 얘기를 안 했는데 지금은 레벨 만렙 찍는 걸 6개월만 하면 되지만,
6개월도 안 걸려. 지금 뭐 한두 달, 지금 뭐 들어보니까 24시간에 두 달밖에 안 걸린다더라고요.
예, 아니 글자님 하실 때는 1년 넘게 걸린다.
예, 전 대리 같이 돌리면서 1년 돌려, 1년 했어요. 24대 사냥해서.
와,
1년. 타락방 사냥 때도 오래 걸렸고, 진짜.
타락파워 그거는 진짜 진짜 힘들었겠네.
41일 걸린다네, 41일 지금? 와, 무기고에서 그 사냥터가 달라져갖고, 지금 렙업하고 옛날 무기고, 옛날 제가 했던 때랑 많이 달라요.
아,
핑크빈 여기 있죠? 템이 없는데 뭐 이 정도는
야, 근데 얘는 귀여워서 못 죽이겠네 참.
존나 뚜껑 근데 싸가지 없는 새끼야 저것도. 귀엽긴 한데, 그리고 옛날 그 작품 있죠? 약하다고 했잖아요. 한번 잡아보세요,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네.
자쿵은 또 약하니까. 자쿵 옛날에 막 자쿵 두고 한 명씩 몰아주고 했잖아요, 한 명씩.
그쵸.
예.
옛날에 그랬죠. 옛날에. 자, 이렇게 해서
수가 뭐예요, 수?
수는 보스예요. 다 지금 말씀드린 다 보스인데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일단 뭐 불의 눈 던지는 거, 불의 눈 던지고 저 잡는 거 아시죠?
네. 불행, 아, 이거요?
네, 그거 던져갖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걸 여기다 던지나요?
여기다가 네 던져보세요.
여기다 이렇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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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보세요.
이렇게요? 한 개요?
던지고 싶으면 계속 이게 50개 던지면 50만 나와요.
50마리요?
예,
안 나오는데요?
아니 나올 거예요 이제.
아, 오케이.
한 방에 나와요. 50개 던져도. 잡으세요 빨리.
오케이.
네, 스킬 쓰고 그냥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렇지. 스킬 써도 그렇지, 그렇지. 어우, 잘했어요. 방금 잘했어요.
와, 근데 이거,
복무. 1씩 뜨는 거. 데미지 1씩 뜨는 거는 지금 스킬 뜬 거예요.
와, 근데 이게 대박이야. 아이템을 안 맞추고, 왜 인식까지요?
지금 얘가 스킬을 건 거예요. 공격 무력화 시킨 거야. 그래서 그렇게 돼요.
와, 공무네, 공무.
아, 지금 남은 아이템들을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팔고, 자, 이제 잡으면 돼요. 이건 아스트로이다. 그 아이템을 좀 팔고 있는 아이템 보여줄게요. 덱스잖아요. 궁수면 덱스 아니겠습니까? 덱스. 덱스인데 지금 갖고 있는 아이템들이 이런 템들이에요. 서버, 전 서버에서 지존급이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뭐 이런 좋은 거 갖고 있으니까. 덱스 33% 막 이렇게 덱, 덱, 덱 다 덱스가 붙어 있잖아요.
이거를 또 빨리 사주셔야지 베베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베베를 또 할 수 있겠죠.
예.
네.
네.
광희 뭐 이런 거. 뭐 이런 뭐 템부심 부리고 싶진 않아 사실.
야.
뭐 보면 뭔지 모르시겠지만 아무튼 좋은 것들이에요.
아, 근데 팩폭에서 잠깐 말을 했는데 저도 뭔 말인지 모르는데 와 했거든요.
네. 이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현금 450만 원, 한 445만 원짜리 벨트가. 이 벨트가 445만, 450만 원짜리예요.
야, 무슨 페레가모 벨트도 이 정도도 안 하는데, 야.
<laughs> 네. 예. 이런 식이에요, 메이플이.
오, 장난 아니네, 진짜.
처분하고 있 처분. 결국 둘 다 그냥 메이플 그래픽 따위 던지고 있는 거죠, 돈을. 근데
아, 근데 다시 한번 진짜 다행입니다. 오늘 22성.
진짜 오늘 22선 찍고 수아레스 달고 뭐 그래갖고 깔끔했죠. 뭐 수 아까 보여달라고 하신 수 한번 보고 싶으세요? 수?
수 한번 가시죠. 예.
수.
아니, 아까 잠깐 저희가 뭔 얘기했는지 아세요? 나가가지고.
네.
아, 오늘 레전드입니다. 오늘 2만 명 찍고 진짜 다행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괜찮으세요? 아니, 터져도 레전드입니다. 아까 이런 얘기를 했는데.
터주 레전드라고 제가. 아 진짜 근데 맞아요. 터주 레전드인데 솔직히 그 말에서 약간 좀 그건 생각했어요. 터져야 돈을 5천만 안 쓴다.
아하.
<laughs> 그러니까 하긴 했죠.
아니, 5천만 원 더 들어갈 것 같은데.
더 들어갈 거예요 아마. 근데 천천히 써야죠. 너무 한 번에 5천만 쓸 수는 없어요. 제가 지금 빚도 많아갖고 이게 템이 없는 상태라서 하고 있는데.
오, 뭐야, 오, 장난 아니네.
아 이게 딜이 너무 안 맞구나. 이게 방무가 부족한 것 같은데? 아니 방무가 부족하네. 이게 여기서부터 컨트롤이 필요해갖고 옛날에는 컨트롤 필요 없이 그냥 비교해서 봤는데 아이템 파니까 완전 좀 딜 세지.
야, 이 조그만 애가 너무 세네, 씨. 딜 몇 짜리에요, 딜?
억 단위, 억 단위.
야.
원래 10억 단위 같아서 떠야 되는데 좀 아쉬운 데미지 보여서 미안합니다. 템페라 갖고.
여러분들 즐겨찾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 예, 또 자식 또 방송, 메이플 방송 또 재밌게 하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아니, 근데 난 궁금했던 게 왜 이름을 세 글자로 했어요?
아 이게 그 존나 단순히 이거 원래 이거 형 아이디야. 아프리카 아이디가 형 아이디인데 원래 아이디가 fuck you였어, fuck you.
아, 형이 정말, 예.
근데 형 저는 방송하니까 닉네임 바꿔달라고 했는데 지가 좋아하는 노래가 세 글자, MTM 세 글자 노래 있죠. 그걸로 바꾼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세 글자구나.
그렇게 하다가 이제 닉네임이 좀 인기도가 가니까 닉네임 바꾸면 좀 그런 거예요. 솔직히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솔직히?
그래도 못 바꾸지.
예, 못 바꿔갖고.
아, 난 또 특별한 의미가 있건데 좋아하는 노래가 MTM 세.
아, MTM, 예, 형이 좋아하는 노래가 MTM 세 글자야. 진짜 여기 이거 불 안 지고. 그래 한 거예요. 아, 존나 이거, 그래서 세 글자인데 뭐, 옛날에 그 글자리도 한 이유가, 그 식당 이름에 김간에, 박간에, 이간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글자네. 그 따라한 거예요, 그것도.
아, 그 저희 그 또 친한 동생 중에도 한 명 있거든요. 오이 소박이네라고.
우리 소박이네.
예.
<laughs> 그 뭐 하시는 분인데, 그분은?
그 걔는 배틀그라운드 하는데 우리 시청자, 예, 그래도 열심히 해요.
아, 배그. 아. 와, 오이 소박이네.
예.
아, 우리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템 팔고 지금 계속 바뀌는
아, 근데 이제 보니까 저도 이제 옛날에 한번 봤었는데 캠 원래 안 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 캠 안 켰는데 그냥 캠을 켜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
뭔가 존나 뭐 잘생기고 뭐 게임 방송하는데 뭐 잘생기고 이런 거 따질 게 아니잖아요. 뭐 재밌으면 되는 거 솔직히 말하면은 입장 조금 뭐 재밌으면 되는 거지 뭐하러 뭐 잘생기고 따져요. 잘생겼으면 남캠하고 별풍 쓰고 나오고 있지. 그렇습니까? 예. 그냥 어야 씨발 리저 캡치.
오. 아니,
예?
아니, 그거는
아니 K형을 디스하는 건 아니고, 아 K형은 부럽죠. 그 뭐 우라칸, 우라칸? 야 우라칸. 아 씨발 GTA 5에서 우라칸 타고 있는데 진짜 맞죠?
아.
부럽죠. 아 왜 이렇게 안 죽냐 이거 실화냐 이거 왜 이렇게 딜이 안 박히는 거냐?
어떤 분이 내 아람보다 더 느리다고 하는 분 있어요. 저분이 뭐 잘하시는 분인가?
아니 저분이 지금 약간 좀 개소리 하신 것 같은데 님 알아보 느리다고요? 뭐 얼마나 세신 분인데.
아란이 그거 아니에요? 전사계열?
예, 그쵸. 그 전사계열의 그 영웅, 전사 영웅, 전사 영웅. 아, 그래도 42,000달이야, 템 팔았어도. 아니, 무기 이런 게 없는 게 좀 크긴 크지만은, 곧 잡아갑니다. 이건 자꾸 끝낼게요. 이거 왜,
아, 그럼 요즘 막 12 마스터 이런 건 거들떠 보지도 않고.
벌써 보지 않네. 그 금강연님 아시죠?
네.
금강연님이 그걸 뭐, 저 때 메이플 하시다가 뭐 자기가 쓰레기 직업을 한대요.
네.
섀도우에다가 정말 쓰레기라고 적으셨어요.
진짜 그림자처럼 사라졌네, 진짜.
예, 진짜 그 섀도우는, 아니 뭐, 그래도 캐릭터 하시는, 상향을 먹어야 될 캐릭터죠. 상향 먹어야 될 캐릭터. 저도 안 가진 분들 그런 게 있어. 그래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에서 상향해야죠. 근데 피파에서 뭐 너프될 캐릭 그런 건 없죠, 피파는.
피파도 이제, 피파는 이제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새 시즌이 나오니까 그 기존에 있었던 시즌들이 무시당하는 거 있죠. 예를 들어서 0708이 좋은데 갑자기 082가 나와서 0708이 쓰레기가 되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모두의 마블에서 오늘 좋은 캐릭터 뽑았더니 다음 주 캐릭터 좋은 거 나오고 그런 느낌이네, 딱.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그 캐릭터 쓰레기 만들고.
게임 소리 좀 줄여두라고 엄크 뜬다고. 오, 구독.
방금 줄였어요.
오.
끝! 잡았어요. 아, 구독 고마워, 애기창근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팬분이시죠?
네, 창근이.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끝. 메이플 문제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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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